안녕하십니까. 탐구철학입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느끼는 조선족에 대한 이질감에 대하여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국인은 오천 년 동안 변하지 않은 이 땅에서 민족과 영토를 끝까지 떠나지 않고 대한민국을 반석 위에 올려놓은 위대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한국인은 우리 민족의 근본이자 우리 민족의 절대적인 구심점이란 사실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국인은 정치, 철학, 문화를 세계의 흐름에서 뒤떨어지지 않게 꾸준히 성장시켰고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준의 사회 질서와 높은 수준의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선진국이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것은 우리 민족의 스탠다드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방팔방 흩어져 살고 있는 우리 민족들이 스탠다드를 만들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흩어져 살아가던 우리 민족들이 대한민국이라는 우리 민족의 구심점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우리 민족 대통합의 일원이 되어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것은 바로 철학 중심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경험한 한민족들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잘 어울리며 살아가는 반면에 억압적이고 절대적인 국가에서 충성만 강요받은 독재국가 한민족들은 자유라는 자기 절제가 필요한 사회 질서에서는 인간과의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불호, 불화와 충돌을 이야기하는 이성적이지 못한 상황만 연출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사회 부적응자들이 바로 중국에서 교육받고 자란 조선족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북한에서 억압과 착취만 받아오던 북한에서 살다 온 한민족이라는 것입니다. 북한은 모두가 알다시피 정체성은 한국인이고 정통성 또한 업그레이드 되지는 않았지만 틀림없는 한민족의 정통을 이어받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가 문제되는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철학인데, 철학이 제외되면 인간은 인간성을 상실하고 본능만 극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언어적으로 수긍하는 표현은 사라지고 반항하는 표현만 주구장창 늘어난다는 것이죠.
또한 철학이 제외되다 보니 개념을 공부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개념을 공부한다는 것은 인간 사회의 조화를 위하여 명분을 만들고 또한 그 명분으로 인문학적 이론을 만들어서 사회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옳고 그름을 따지기 위해서 정치적 명분을 이론화할 수도 있다는 것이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치는 독재의 절대 소유물이라는 것이 다 보니 정치에 관여할 수 있는 철학을 보편화시키거나 일반화시킬 일이 만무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상식인데, 상식은 언어의 표현을 다채롭게 하기 위하여 되도록 많은 상식을 깨우치거나 습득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고, 감정의 표현이나 분노를 표현할 때 다양한 언어 선택을 할 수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식의 부족으로 사회가 소통이 원활하지 않고 대화가 힘들어진다면 사회는 점점 더 험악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상인데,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사상이라는 말보다 인문학이라는 말을 많이 쓴다고 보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서 사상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단군 조선의 이념, 홍익인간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사상의 본질은 아름다운 것인데 일단 북한으로 넘어갔다 하면 사상은 변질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인을 섬기고 어떻게 하면 집을 잘 지킬 것인가 하는 충견사상으로, 충견사상으로 변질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주는 고기 한 덩어리에 주인을 배신하고 다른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충견 이론이 바로 독재가 말하는 사상, 즉 변질된 이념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조선족인데, 조선족은 중국에서 배우고 자란, 즉 중국에서 태어났으니 중국인이라고 하는 한민족입니다. 조선족은 조금 특이한 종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들어진 한글을 습득했고, 또한 대한민국의 뿌리를 두고 대한민국에서 파생된 변질된 잡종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글을 구사할 줄 안다는 것은 다른 그 어떤 종족보다 빨리 언어를 습득할 수 있고 글자도 빨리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인즉 다른 종족보다 앞서가고 다른 종족보다 시야가 넓다는 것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안목도 넓고 정치적 판단도 빠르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중국에서 공산당 말을 제일 잘 듣고 공산당의 아첨을 제일 잘하는 민족으로 중국에서 소수민족으로는 보물단지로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언어와 글자가 잘 만들어지고 쉽고 간단해서 모두가 어려움 없이 배울 수 있다면 그 언어와 글자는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기라는 것은 제어할 수 있는 마음 수양과 모두를 위한 올바름이 되어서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할 수 있는 홍익 인간의 이념에 부합할 수 있어야 비로소 바람직한 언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념이 없고 예리한 무기만 소지한다면 인간은 영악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조선족이 중국에서 태어났으니 중국인이라고 하는 중국 정체성을 고수하고 대한민국에서는 대한민국의 유리한 정책을 같은 민족이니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한다는 이중적인 간사함으로 영악한 인간이 되어 있다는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조선족은 북한 사람하고 틀린 게 있다면 바로 정통성입니다. 북한은 다른 문화가 침투되지 않아서 일관성 있는 정통성을 유지하다 보니 한민족이라는 결의 일체감에서 탈선하지 않았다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선족은 중국에서 살다 보니 정통성이 파괴되고 한민족 고유의 이념체계와 유교적 올바름인 인의예지라는 사대지심을 중심으로 하는 민족적 사상을 벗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글이라는 예리한 칼만 소지한 결의 일체감에서 탈선한 한민족으로서 중국에서 태어났으니 중국 사람이라는 중국 조선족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한글은 유교의 올바름이 동반되지 않으면 예리한 무기가 되어 영악함만 낳는다는 것이 한글의 본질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런 겁니다. 조선족은 우리 민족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변질된 잡종으로 중국에서 태어났으니 중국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버릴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족은 특별관리를 해야 하고 대림이나 가리봉 같은데 서로 모여서 올바르지 않은 언행이나 바람직하지 않은 행위들을 하지 못하게 떼어놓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고 하는데 그걸 왜 못합니까? 몰상식과 몰개념이 집중된다는 것은 그것들이 모일 수 있다는 구심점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그럼 그 구심점을 없애면 되는 것이고 물리적으로 없앨 수 없다면 세금 폭탄을 투하하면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자국의 사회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방치할 것입니까? 사회의 안정과 사회의 질서를 위해서는 명분 없는 전쟁을 치르는 것과 동등한 대가를 치른다고 생각하고 철저히 파괴하고 조선족들이 새로운 질서에 적응할 수 있게 용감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